안녕하세요, 라귀입니다. 어, 수입 진행을 하게 돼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이 장면은 좀 많이 보셨죠? 조금 빠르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도착해서 개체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에 도착해서 이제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는 tri 애들이 좀 들어왔어요. 그리고 어, 이제 암컷 개체 위주로 좀 왔습니다. 요즘 크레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수입을 하는데 금액적으로 예전보다 굉장히 비쌌습니다. 그리고 환율도 많이 올랐죠. 그래서 어, 마리수는 더 적은데 금액적으로는 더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색감 좋은 아이들이 많이 왔고, 특히나 형질 좋은 아이들이 좀 들어왔습니다. 어, 이 개체는 형질이 굉장히 좋죠. 화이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이 컨트라스트라고 이제 대비가 굉장히 좋은 개체예요. 요즘 북미에서는 이런 개체가 tri보다 인기가 좋습니다. 이 친구는 전형적인 할리퀸 타입의 tri죠. 어, 아마 이제 tri qual을 높이는데 좋은, 어, 암컷이 될 것 같습니다. 갖추고 있을 형질들은 가, 다 갖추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탈기가 왔는데 그래도 형질 자체가 엄청나게 좋죠. 화이트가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이제 월과 화이트 크라운을 작업할 때 쓸 수 있는 개체예요. 그래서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화이트가 좋은 개체가 많지가 않아요. 아마 정말 좋은 breeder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orsal과 월의 화이트가 굉장히 잘 들어간 tri 애들도 왔습니다. drippy도 조금 내려오네요. 어, coverage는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coverage 작업은 부-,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쉽게 붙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이트가 또 좋은 친구죠. 이런 친구들을 이번에 좀 많이 데려왔습니다. 이제 완벽한 tri를 이제 할리퀸까지 좋아서 이제 이칼, 이칼까지 붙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건데, 어, 그래도 이런 화이트 대비가 굉장히 좋은 친구를 데려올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할리퀸 작업은 쉬우니까요.
네, 이렇게 drippy 타입의 개체도 데려왔습니다. 사실 수입을 어, 이것보다 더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공개를 좀 안 할 뿐이에요. 이제 수입을 하는 이유는 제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이벤트식으로 이제 보여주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형질이 좋죠. 이런 drippy tri들이 좀 데려왔습니다. 이제 drippy 형질을 넣기가 더 힘드니까 커버, coverage가 좀 좋지 않더라도 이런 drippy 타입들도 좀 데려왔어요. 이 친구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제가 핀 tri를 좋아하는데 이런 핀 타입과 이제 뭐 포털 타입의 형질들이 들어가고 drippy도 내려오고요. 이런 핀 tri들이 뭐랄까 요즘 트렌드에 좀 맞죠. 왜냐면 릴리랑도 시너지가 나올 수 있고 기본적인 형질이 괜찮기 때문에 다른 뭐 axanthic과도 어울릴 수 있고요. 이 친구도 같습니다. 이런 white crown이 있는 친구죠. 요즘에는 이런 white crown을 또 많이 찾으시니까요. 네, 형질이 나쁘지 않습니다. 화이트 월도 괜찮네요. 네, 이 친구는 이 부모 개체도 저한테 모두 다 있는데 그 전에 태어난 애를 수입을 했습니다. 블루, 블루무디와 블론디의 이 세죠. white crown과 화이트가 굉장합니다. 어, 블루무디도 이제 작년에 수입 때 분양을 했었는데 가격이 많이 높다 보니까 분양이 안 됐습니다, 사실. 그런데 원래는 분양이 안 됐으면 했었어요. 제가 쓰려고요. 이 세를 보니까. 네. 그리고 이 친구도 뭐 형질은 다 갖추고 있고 사이즈도 괜찮은 암컷입니다. 그리고 인상적인 건 등입니다. 이제 등은 이런 등을 가진 애들이 drippy도 잘 내려오면서 solid 타입의 크레를 만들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뭐 solid 릴리도 만들 수 있고 tri들도 이렇게 무늬가 별로 없는. 네, 그리고 이 친구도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는 친구입니다. 색감 tangerine이 굉장히 좋죠. 화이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화이트 크라운도 이, 있는 편이고요. 화이트가 굉장히 좋네요. 아마, 어, 굉장히 좋은 breeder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친구도 이제 핀 tri인데 drippy도 내려오고 월도 나쁘지 않고요. 실물이 좀 더 좋네요. 그리고 곧 브리딩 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번엔 사이즈가 좋아서 개인적으로 제가 브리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네, 이 친구도 네, 암컷이죠. 암컷이고 사이즈가 괜찮고요. 이제 저는 이런 이제 화이트 월이 좋은, 대비가 좋은 친구들을 꽤 좋아합니다. 뭐 유행을 안 타고 무난하면서도 형질이 좋기 때문에 뭔가 재료 이상으로도 쓸 수 있는 breeder 개체죠.
이번에는 또 이런 개체도 데려왔습니다. 이런 정말 좋죠. 방금 말씀드린 거와 똑같습니다. 월, 월이 괜찮고요. 색 대비가 굉장히 좋죠. 거의 제, jet black급의 이제 다크한 베이스에 화이트가 굉장히 잘 들어간 친구입니다. 이런 친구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또 요즘에 이런 개체 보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 네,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암컷과 브리딩을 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형질을 가지고 있는 개체죠. 네, 전 이런 타입의 크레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아이들도 수입을 좀 했었어요. 그리고 아까 그 굉장히 좋았던 화이트 크라운과 형질이 굉장히 좋았던 그 개체의 엄마입니다. 블론디입니다. breeder 개체인데 데려왔어요. 가격은 뭐 좀 사악했지만 이런 red tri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개체가 정말 없습니다. 탈기가 왔는데 그래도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블론디와 블루의 시너지를 다시 브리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세를 보니까 대체적으로 블론디와 블루의 이세가 좋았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어, red tri죠. Red tri가 많지가 않아서 레드가 또 퀄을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어, 대비도 좋고 형질 자체가 오돌토돌한 이런 아이들은 또 고정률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데려왔고요. 이 친구도 브리딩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나 red tri인데 화이트 포톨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친구입니다. drippy도 내려왔네요. 저는 이런 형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흔하지 않는 형질이죠. 그러니까 보는 재미도 있으면서 정말 좋아하는, 좋아하는 형질입니다. 이런 포톨 타입의 형질 좋아합니다. 역시나 방금 일반적인 할리퀸의 형질은 아니에요. 이런 이제 포톨 타입인 듯, 이 번지 듯한 형질들이 릴리와의 시너지가 상당합니다. 이런 친구들은 릴리랑 붙이면 뭐 거의 full coverage가 나올 수도 있, 있거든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 할리퀸의 상위 호환 버전입니다. 역시나 방금 개체와 뭐 같습니다. 형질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solid도 만들 수 있으면서 형질 자체가 굉장히 오돌토돌 좋죠. 이걸 대리가 좋다 그러는데 일반적인 할리퀸 타입은 또 아닙니다. 어, 상위 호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친구는 이제 red tri 수컷인데 어, 뭐 이제 dorsal의 화이트와 월만 좀 더 들어갔다면 정말 완벽한 개체일 것 같은데 그래도 가지고 있을 형질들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친구의 이세가 좀 기대가 돼요. 왜냐면 이 친구 부모도 좋기 때문에 어, 누대가 어느 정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이런 암컷 추종 개체들도 데려왔어요. 이제 좀 더 커봐야 하는데 보통 부모들이 이제 drippy 타입들이 많아서 drippy가 내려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암컷 추종 개체들도 데려왔고요. 요즘 암컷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네, 역시나 이런 형질이 굉장히 좋은 화이트가 굉장히 좋네요. 이런 친구들을 또 데려왔습니다. 암컷 개체입니다. 이 친구는 뭐 drippy, whorl, dorsal, 화이트 굉장히 좋네요. 역시나 암컷입니다. 뭐 drippy가 살짝 내려오네요. 이런 기본적인 핀 타입의 drippy 형질이 들어간 애들도 아까 보신 어린 개체와 비슷한 타입입니다. 아까 그 개체가 이렇게 클 것 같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암컷 개체로 데려온 아이들입니다. 암컷이 이제 좀 요즘 많이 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컷 위주로 좀, 어, 데려올 수 있는 아이들은 모두 데려와 봤어요. 예전 가격에 비하면 거의 한 두 배? 두 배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이제 퀄 대비, 이제 퀄은 또 예전에 더, 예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도 이런 다크함이 굉장히 좋은 이런 개체도 데려왔습니다. 역시나 핀 타입의 좋은 개체입니다. 뭐 기본적인 형질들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암컷으로 데려오긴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혹시나 수컷이 되고 하면은 뭐 수입 실패죠. 적자입니다. <laughs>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역시나 귀엽습니다. 네, 이 친구는 이제 dorsal이 좀 괜찮네요. 광폭 dorsal에 dorsal이 꽤나 넓은 친구입니다. 근데 생각했던 사이즈보다는 작아서 암컷 추정, 암컷으로 데려오긴 했는데 암컷이 될지는 모르겠네요. 좀 키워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이 친구는 화이트 크라운이 괜찮네요. 화이트 형질이 나쁘지 않습니다. whorl도 나쁘지 않네요. 이제 전형적인 핀 tri죠. 네, dorsal도 넓고 이쁘네요. 이 친구는 기본적인 핀 타입인데 엠티백이 살짝 들어간 것 같습니다. 형질이 나쁘지 않네요. 네, 역시나 핀, 핀 타입의 풀 핀 개체네요. 모두 암컷으로 데려오긴 했습니다. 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뭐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암컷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친구도 이제 메인급 개체로 데려온 친구입니다. 아까 보신 이제 젯 블랙급의, 어, 베이스에 화이트가 굉장히 잘 들어간 친구죠. 개인적으로 이런 친구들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면 보는 맛이 있어요. 정말 이쁩니다. 사실 요즘에는 이런 타입의 개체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워낙 할리퀸 타입들이 그동안 몇 년 동안 인기가 많다 보니까 핀 타입의 개체들이 발전이 없었어요. 저는 이제, 어, 워낙 핀 타입을 또 좋아하고 하니까 거의 한 팔 년 동안 핀 타입만 뭐 모든 morph와 모든 패턴들을 다 브리딩하고 있지만 정말 저 핀을 좋아하죠. 핀 타입 개체들을 브리딩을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axanthic fin 자체가 다르죠.
네, 이, 이런 친구도 데려왔습니다. 이제 레드예요. 레드 릴리입니다. 근데 꼭 creamsicle 같네요. 그냥 뭐 꽉 차서 그냥 데려왔습니다. 네, 브리딩 좀 잘 해주고 하면 좋겠어요. 그냥, 그냥 릴리입니다. 릴리. 고퀄 릴리죠. 아주 이쁜 고퀄의 릴리입니다. 레드인데 레드 같지가 않네요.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타입이죠. 에스에스 슈퍼 스트라이프입니다. 색 대비도 너무 좋죠. jet black급입니다. 이런 개체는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매물 자체가 없습니다. 이게 입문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슈퍼 스트라이프를 처음 보면 와, 어떻게 저런 개체들이 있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접근을 못 하시죠. 개체가 워낙 없으니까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브리딩을 좀 하고 있다 보니까 개체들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creamsicle. 이제 기본적으로 저는 creamsicle만의 그 깔끔함과 이런 뭐랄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제 여성분들이 꽤 좋아하죠. 크림시클은 항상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숨은 강자입니다. 역시나 크림시클이죠. 도살이 넓습니다. 색감이 저는 뭐랄까 이런 색감이 좋아요. 네, 발색이 빠져도 크림시클은 색감이 어느 정도 보이니까 좀 자연스러운 은은한 느낌이 있습니다. 좀 더 깔끔한 애들을 찾긴 했는데 매물이 없더라고요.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의뢰를 받아서 개체를 데려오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수입 영상을 찍어 봤고요. 뭐 수입하는데 꽤 오래 걸리기도 했어요. 근데 뭐 여러 breeder 개체들을 데려왔는데 이번 수입은 금액 대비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금액이 꽤 너무 비쌌어요. 요즘 크레 가격이 정말 헉소리가 납니다. 그래도 이렇게 재미있게 수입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